네, 이거는 기존의 캠핑 용품의 핵심적인 지면에 있는 제품을 지상으로 띄워서 바베큐를 할 수 있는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특허받은 제품입니다.
네. 네. 네.
스탠드를 설치해서 지면에서 지상까지 1m 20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네. 아. 그럼 여기서 그릴 네.
불로 피워서 여기서 고기를 굽고 음식을 여기서 먹는 그런 형태로 지금 새로 연구 개발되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에 와서 이 제품을 보고 한국에도 이런 제품이 있나 이런 식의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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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한국에서 정부에서 브랜드도 특허청에 등록되어 있고 상표도 다 등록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미국의 그 코트라를 통해서 실리콘밸리와 캐나다 밴쿠버에 지사 사업을 신청해서 향후에 해외로 진출하기 위해서 지금 8월 1일부터 진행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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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국내에도 지금 백년 손님의 10월 달에 SBS 방송에 방영이 될 것입니다.
아. 네. 네. 어.
전부 다 한국에서 다 제조를 하고 특히 이 자작나무는 국산 자작나무입니다.
네. 네. 네.
전부 재료가 한국 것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국민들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